사람은 좋은데 왜 이렇게 피곤하지? 누구 눈치 안 보고 살고 싶은데 그게 그렇게 어렵더라. 혼자 있을 땐 괜찮은데 누가 나를 보기만 해도 어딘가 불편해져. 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신가요? 사람이 사람을 지치게 합니다. 때론 나를 위해야 하는 순간에도 타인의 시선이 자꾸 나를 붙잡죠. 20세기 실존주의 철학자 장 폴 사르트르는 이 지점을 단호하게 선언합니다. 타인은 지옥이다. 이 짧은 문장은 지금까지도 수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 하지만 사르트르가 진짜 하고 싶었던 말은 단순한 사람 싫어가 아니었습니다. 타인은 왜 지옥이 되는가? 라는 질문을 통해 자유, 존재, 불안, 관계의 본질에 대해 깊이 사유해봅니다. 사르트르는 프랑스 실존주의 철학의 대표 인물로 존재와 무, 닫힌 방 등에서 인간 존재의 핵심을 자유와 타인의 시선이라는 키워드로 설명했습니다. 그의 가장 유명한 말, 타인은 지옥이다. 이 말은 연극 닫힌 방에서 등장합니다. 지옥에 떨어진 세 사람이 고문도 불지옥도 없이 서로를 바라보고 평가하는 시선만으로 끝없는 고통에 빠지는 설정입니다. 왜일까요? 사르트르는 인간이 자신을 바라보는 타인의 시선을 통해 자기 존재를 인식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나를 게으르다, 못생겼다, 이상하다고 평가하면 나는 그 시선을 의식하고 그 이미지에 갇히게 됩니다. 이것을 사르트르는 대타자에 의해 객체화되는 인간의 불안이라고 설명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의 자유는 제한되고 우리는 더 이상 있는 그대로의 나가 아니라 타인의 판단에 의해 구성된 나가 되어버리죠. 그리고 그때 타인은 나를 가두는 감옥이자 지옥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 개념을 오늘 우리의 삶에 가져와 봅시다. SNS에 사진을 올릴 때 이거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고민했던 적 있으신가요? 모임에서 누군가 나를 스캔하듯 바라볼 때 갑자기 몸이 굳고 말투가 바뀌는 순간이 있었나요? 그렇게 입으면 별로야, 그런 말투 좀 고쳐라는 말에 별 생각 없이 상처받았던 기억 다들 있으시죠? 이건 단지 감정의 문제를 넘어서 존재가 흔들리는 경험입니다. 사르트르가 말한 타인의 시선 속에서 내가 대상화되는 순간이죠. 그런 경험이 반복되면 나는 타인에게 보여지는 나로 살아가고 결국 진짜 나는 점점 잊혀지게 됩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이 관계의 피로에서 벗어나기 위해 혼자 있기를 선택하고 누군가는 반대로 끊임없이 인정받으려 애쓰며 자기를 소모합니다. 하지만 그 어느 쪽도 진짜 자유롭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타인의 시선 속에서도 자신의 자유를 지켜낼 수 있을까요? 사르트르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자유로 태어났으며 그 자유를 통해 스스로를 정의할 책임이 있다. 즉, 우리는 타인의 시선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는 없지만 그 시선을 어떻게 받아들일지 결정하는 건 우리 몫이라는 것입니다. 1. 시선 자체를 악으로 보지 말기. 시선은 사회를 유지하는 기본이기도 합니다. 문제는 시선이 아니라 그 시선을 절대적인 기준으로 받아들이는 태도입니다.
내가 타인의 판단을 진리처럼 받아들이는 순간 내 자유는 사라집니다. 2. 시선을 관찰하는 나를 만드는 연습. 예, 누군가의 평가가 신경 쓰일 때 지금 나는 왜 이 말에 흔들릴까? 이 판단은 진짜 나에 대해 말하고 있는가? 질문을 던지면 자신을 바라보는 새로운 주체성이 생깁니다. 3. 보여지는 나와 살고 싶은 나 사이 균형 만들기. 사르트르는 자유에는 책임이 따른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무한히 자유롭지만 그 자유로 누구를 선택하느냐에 따라 삶의 방향이 달라집니다. 따라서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되 그 안에서 내가 되고 싶은 나를 선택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타인은 지옥이다. 이 문장이 주는 냉소와 절망, 그리고 묘한 위로. 왜일까요? 아마도 우리는 모두 타인의 시선 속에서 한 번쯤 나답지 않은 나를 연기해본 기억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르트르가 말하고 싶었던 건 단순한 인간 혐오가 아닙니다. 그는 말합니다. 당신은 타인이 만든 이미지 이상이 될 수 있다. 당신은 선택하는 존재니까. 그 말은 위로이자 조용한 도전입니다. 지금 내가 느끼는 불편함은, 지금 내가 계속 신경 쓰이는 말은, 지금 내가 자꾸 피하고 싶은 사람은 그 존재를 통해 나는 스스로를 다시 정의하고 있다는 것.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서 존재는 다시 시작됩니다. 사르트르는 인간이란 단순히 세상에 던져진 존재일 뿐 아니라 스스로를 끊임없이 정의하고 구성해 나가는 자유로운 존재라고 보았습니다. 이 말은 강력한 힘을 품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자주 이런 식으로 말하곤 하니까요. 나는 원래 이런 성격이야. 어릴 때부터 남 눈치를 많이 봤어. 내가 어쩔 수 없는 사람이야. 하지만 사르트르의 철학은 말합니다. 넌 지금 이 순간에도 스스로가 누구인지 선택하고 있다. 즉, 우리는 타인에 의해 구성된 존재이면서도 그 안에서 다시 나를 선택할 수 있는 자유 또한 가지고 있는 존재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건 타인의 시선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시선을 받아들이는 나의 자세입니다. 어떤 말을 듣고 움츠러드는가? 누구의 판단을 진리처럼 여기는가? 어떤 이미지 속에서만 나를 정의하고 있는가? 이 질문은 곧 나는 지금 어떤 나를 살아가고 있는가? 를 되묻는 과정이자 내가 진짜 원하는 나로 되돌아가는 출발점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무수한 타인의 시선 속에서 살아갑니다. 실제로 누군가가 나를 보지 않아도 우리는 그 누군가의 존재를 무의식 중에 설정하고 스스로를 검열하곤 하죠. 사르트르의 철학은 그런 시대에 아주 조용하지만 급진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은 누구를 위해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질문을 중심에 두고 현대 사회 속에서 나로 존재하기 위한 세 가지 실천을 제안합니다. 1. 비교를 멈추고 고유함을 선택하라. SNS를 켜는 순간 우리는 나보다 더 멋진 삶을 사는 사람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 순간 나의 감정은 타인의 시선과 기준에 의해 자동적으로 비교되고 평가됩니다. 하지만 사르트르는 말합니다.
인간은 존재한 뒤에 본질을 선택한다. 즉, 우리는 남과 비교해 이미 정해진 모습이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 매 순간 새롭게 구성되는 존재라는 것. 그러니 비교가 아닌 고유함을 자각하고 실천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작고 사소해도 좋습니다. 나만의 언어로 말하고 나만의 리듬으로 하루를 짜며 내가 진심이라고 느끼는 선택을 하나씩 쌓는 것. 그 자체가 이미 타인의 지옥으로부터 빠져나오는 첫걸음입니다. 2. 타인을 지옥이 아닌 거울로 대하라. 사르트르가 말한 타인은 지옥이다는 타인이 가진 시선이 나를 고정시킨다는 비판이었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타인의 존재는 나를 객관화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누군가의 말에 불편함을 느낀다면 그 말이 나의 어떤 믿음을 건드렸는지 살펴볼 수 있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오해했다면 나는 지금 어떤 방식으로 표현하고 있었는지를 돌아볼 수 있습니다. 즉, 타인을 무조건 피하거나 두려워하는 대신 그 안에서 나를 보는 연습을 하는 거죠. 이렇게 타인은 더 이상 지옥이 아닌 나를 새롭게 이해하는 거울이 됩니다. 3. 스스로에게 허락하는 문장을 매일 하나씩 만들기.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누군가의 기준에 의해 허락받으며 살아왔습니다. 이 정도는 돼야 괜찮은 사람이지. 이런 옷은 남들이 싫어하겠지. 이런 말하면 욕먹을지도 몰라. 이제는 그 허락을 내가 나에게 해주는 일로 바꿔야 합니다. 매일 아침 혹은 자기 전 이런 문장을 한 줄씩 적어보세요. 오늘은 불안해도 괜찮아. 남들이 뭐라 해도 나는 이 선택을 믿는다. 나는 나를 판단하지 않고 바라볼 수 있다. 이 문장들은 자기 존재의 가능성을 회복하는 연습이자 사르트르가 말한 자기 자신을 선택하는 자유의 실천입니다. 사르트르는 우리에게 무한한 자유를 부여했지만 동시에 그 자유에 따르는 책임 또한 요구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선택한 만큼만 존재한다. 이 말은 우리 삶의 무게를 누구에게도 넘기지 않고 오롯이 내가 감당하는 존재로 살아가야 한다는 철학적 선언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은 누군가의 기준에 부합하기 위해 자신을 깎고 있지는 않나요? 그렇다면 오늘 딱 한 번만이라도 내가 되고 싶은 나의 모습으로 나를 불러보는 것, 그것이 철학의 시작이고 실존의 회복입니다. 지금 내 안에는 몇 개의 나가 존재하고 있나요? 그 중에서 진짜 나답다고 느끼는 나는 어떤 모습인가요? 나는 지금 나 자신을 선택하고 있나요? 아니면 타인의 기대를 연기 중인가요? 사르트르는 인간이 자유롭다고 말하면서도 그 자유가 늘 행복으로 이어지는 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자유를 부여받는 동시에 그 자유의 모든 결과를 스스로 감당해야 하기 때문이죠. 그는 말합니다. 우리는 자유로 저주받았다. 이 말은 다소 역설적으로 들리지만 실존주의의 핵심을 꿰뚫습니다. 우리는 누구 탓도 하지 못한 채 스스로 선택하고 스스로 결과를 감내해야 하는 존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자유보다는 정해진 길, 스스로 생각하기보다는 다수가 선택한 기준을 따르려 합니다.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책임이 무섭기 때문이죠. 선택은 늘 불안을 동반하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타인의 시선을 거부하면서도 동시에 그 시선 안에서 안전을 느낍니다. 사르트르는 이 모순을 지적하며 그 모순을 뛰어넘는 실존적 용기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사르트르는 인간을 정해진 본질이 아니라 끊임없이 자기를 창조하는 존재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매일 어떤 옷을 입을지, 어떤 말을 할지, 어떤 감정을 보여줄지 선택하면서 나라는 사람을 구성하고 있는 중입니다. 즉, 나는 발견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건 오늘 나는 어떤 나를 만들 것인가? 라는 질문입니다. 그리고 그 질문을 실천으로 옮기는 방법은 생각보다 작고 구체적입니다. 하루 중 단 한 가지라도 내가 진심으로 원한 것을 선택해보세요. 그게 점심 메뉴든 퇴근 후의 루틴이든 작은 선택에 서명하는 순간 내 존재는 타인이 아닌 나의 손에서 태어나기 시작합니다. 누군가의 기준, 기대, 강요에 아니요라고 말하는 건 나쁜 사람이 되는 게 아닙니다. 그건 내 삶을 내가 결정하겠다는 선언입니다. 작은 거절을 통해 조금씩 타인의 시선에서 벗어나 보세요. 그 거절은 당신의 첫 자유일 수 있습니다. 타인은 종종 우리를 이기적이야, 감성적이야, 튀어, 부족해 등 간단한 말들로 규정합니다. 그 말들이 나에게 각인되면 나는 결국 타인의 언어로 나를 바라보게 됩니다. 이럴 땐 당신이 스스로를 어떤 말로 설명하고 싶은지를 한 문장으로 적어보세요. 예, 나는 느리지만 깊이 있는 사람이다. 나는 아직 미완성이지만 진심으로 살고 있다. 나는 다르게 살아가는 사람이다. 그게 나다. 이런 언어는 존재를 다시 창조하는 언어입니다. 사르트르가 말한 실존의 본질은 바로 이런 재정의 용기에서 시작됩니다. 어쩌면 이 질문 자체가 사르트르의 철학이 남긴 가장 도전적인 메시지일 겁니다. 타인의 시선 없이 나는 존재할 수 있을까? 현대 사회는 그 질문에 아니요, 절대 불가능합니다. 라고 답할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디지털 피드백 속에서 인정받으며 살아가니까요. 하지만 사르트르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타인의 시선을 통해 객체가 될 수도 있지만 동시에 그 시선을 넘어 스스로를 정의할 수 있는 주체이기도 하다. 즉, 시선에서 완전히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 시선을 하나의 현상으로 인식하고 그 안에서 주체로 서려는 태도, 그것이야말로 실존적 인간의 자세입니다. 그리고 그 자세를 갖추는 순간 타인은 더 이상 지옥이 아닌 깨어있는 나를 만들어주는 배경이 됩니다. 사르트르는 말합니다. 사람은 자유롭다. 그리고 그 자유를 피할 수 없다. 오늘도 우리는 타인의 말 한마디에 흔들리고 누군가의 기대에 맞추려 애쓰고 보이지 않는 정상의 기준에 스스로를 맞춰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순간에도 우리는 묻고 의심하고 다르게 살기를 시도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 시도가 바로 철학이고 그 질문이 바로 자유입니다.
그러니 오늘 한번 스스로에게 조용히 물어보세요. 지금 나는 누구의 시선 속에 살고 있는가? 지금 이 선택은 진짜 나의 의지인가? 나는 나를 창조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그 질문이 불편하더라도 그 질문이 멈추지 않는 한 당신은 실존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실존하는 사람은 절대 타인의 시선 속에서만 머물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하고 있나요? 댓글로 나눠주세요. 당신의 사유는 누군가의 철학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빅퀘스천에서 또 만나요. 당신은 누구보다 진지하게 살아가는 중입니다.